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이십구일 일요일입니다. 어, 오늘 크게 두 가지 중요 이슈를 다룰 건데요. 한 가지 이슈는 어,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을 다시 한번 정조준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좀 강도가 다릅니다. 이에 따라서 어, 아이알에이 법안이 상원, 하원을 통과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다. 그게 이제 제 시각이고요. 또 하나는 이재명 정부에서 첫 산자부 장관이 내정됐습니다. 그 인물 면면을 살펴보면 이차전지라든지 에너지 정책에 상당한 속도가 날 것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이슈를 중점적으로 살펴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향후에 이차전지와 에너지 산업 전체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미리 한번 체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머스크가 어, 유월 이십팔일 현지 시간이죠. 트위터를 통해서 어, 강하게 트럼프를 비판했습니다. 그 내용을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하면 어, 상원의 초안이 수백, 수백만 개의 일자리를 파괴한다. 아주 파괴적 법안이다. 이렇게 아주 세게 얘기했습니다. 어, 일 차 때 그 트럼프의 강공으로 인해서 머스크가 잠시 약간 좀 뒤로 물러서는 듯 했는데 역시 다시 한번 머스크가 강하게 트럼프를 어, 제지하고 나섰습니다. 파괴가, 아, 파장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내용 또 하나는 머스크는 과거 산업에 지원금을 주면서 미래 산업에 피해를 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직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론조사를 봐라. 공화당의 정치적 자살행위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 자체는 이제 공화당 의원들한테 상원, 하원, 그 다음에 주지사 출마를 앞두고 있는 공화당 의원들한테 굉장히 압박을 놓고 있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공화당 성향 유권자 사십 퍼센트 정도는 어, 미국의 국가 부채가 매우 중요하다. 그런 어, 여론조사 결과가 있었다는 점에서 이번 트럼프의, 트럼프 직격은 상당한 파장이 예상이 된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를 했는데 미 상원에 이 아이알에이 수정 법안이 이제 나왔었죠. 그 내용에서 트럼프가 뭘 가지고 그렇게 세게 얘기를 했나. 하나는 제가 이제 빨간 걸로 해놨죠. 어, 저는 그 이 한국의 시각에서 크게 저는 이차전지를 다루는 한국의 시각에서는 그래도 우려했던 것은 벗어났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트럼프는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어, 머스크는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먼저 전기차 구입 칠천오백 달러 세액공제 폐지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직격을 했고요. 또 하나는 부채 한도, 부채 한도를 사조 달러에서 오조 달러로 상향시킨 거에 대해서, 어, 머스크는 굉장히 상원과 하원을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이 전체는 이제 한국의 시각에서 보게 되면 저는 상당히 그래도 상원안이 그래도 많이 좀 우려스러운 점은 벗어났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머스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테슬라라는 이 글로벌 기업을 운영하는 머스크가 강하게 직격함에 따라서 앞으로, 어, 이 미국의 상원 하원에서 굉장히 큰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 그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IRA 법안은 상원으로 넘어갔죠. 상원이 수정 법안을 냈는데 이 처리가 쉽지 않습니다. 결과도 쉽지 않게 됐어요. 이 머스크가 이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여론조사 봐라. 공화당 내부적으로 정치적 자살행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자체는 이 법안을 처리하게 되면 상원, 하원, 너희 공화당 의원들이 아마 추풍 낙엽처럼 아마 우수수 많이 할 거다, 그렇게 예상을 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지금 이 공화당 내 상원 의원, 지금 여기 사진에 있는 사람들 네 명이죠. 알래스카, 유타, 캔자스, 노스캐롤라이나 이런 네 명의 상원 의원이 공개적으로 이제 이 감세 법안을 반대를 했는데, 사실 잠복적으로 더 많은 의원들이 이 감세 법안에 반대를 하고 나올 가능성은 높아졌다, 그렇게 봐야 되고요. 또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 지지율이 이제 하락하고 있는데 특히 이 경제정책 부분의 부정 수치가 높더라는 거, 이 부분도 굉장히 리스크가 부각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먼저 그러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기본적으로 지지율을 한번 볼까요? 제가 앞선에 소개했던 부분은 이제 여기까지 유월 달에 입소스까지 소개했는데 그 뒤로 두 건의 여론조사가 더 나왔습니다. 이제 이 앞전에 유월 달에 사십칠 퍼센트 지지율, 유월 초에 사십이 퍼센트 지지율이었는데 유월 이십일일, 이십삼일 입소스가 다시 했는데 긍정 사십일, 부정 오십칠 퍼센트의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또 유월 이십칠일 날 퀴니피액대가 조사를 다시 했는데 긍정 사십일, 부정 오십사의 내용을 보였습니다. 이 여론조사는 이란 핵시설 공습 이후에 나왔다는 점에서 상당히 정확도는 높다고 봐야 되고요. 일단 그 중에 가장 높은 것은 이제 군사정책입니다.
군사정책은 찬성이 사십오예요. 그런데 외교정책은 찬성이 사십 정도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은 삼십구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자체가 이 이란 전쟁을 빨리 이스라엘과 봉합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또 하나는 이 경제정책, 경제정책 찬성률이 삼십구 퍼센트고 반대가 오십육이에요. 이 경제와 무역 부분의 찬성 반대가 이렇게 기복이 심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 경제와 무역 정책에서 국민 대다수한테 신뢰를 얻고 있지 못한 것은 큰 발목을 잡혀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따라서 이런 가운데 있는데 지금 이제 내년에 중간선거가 있단 말이죠. 이 중간선거를 보게 되면 내, 내년 중간선거는 하원 사백삼십오 석 전체가 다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상원 중에서 백 석 중에 삼십 서너 곳, 삼십삼, 사 석이 중간선거를 치러야 됩니다. 그 다음에 미국 오십 개 주 가운데 삼십사 곳 정도가 어 이제 중간선거로서 주지사를 다시 뽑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그동안에 이제 과거 사례를 보게 되면 집권당이 중간선거에서 패배하는 경우가 많았다. 뭐 기본적으로 상원과 하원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야당한테 넘어갔었고, 경우에는 어 상원도 하원도 다 야당한테 넘어갔던 전례가 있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 지지율이 보다시피 무역정책, 경제정책 지지율이 평균 지지율 사십일 퍼센트보다 더 낮아요. 이 자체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 아이알에이 감세 법안을 처리하는 게 상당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내용은 가장 최근에 유월 이십칠일 날 나오는 여론조사 자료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정책과 그 다음에 경제정책, 군사정책, 외교정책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여기서 한번 보시죠. 그동안 이제 미 의회 구성을 보게 되면 왜 이제 어렵게 되냐면은 이전에 하원이 사백삼십오 석 중에서 공화당이 이백이십 석이었었죠. 압도적으로 많았는데 찬성 이백십오, 반대 이백십사, 겨우 한 표 차 통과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번 이제 상원에서 백 석 중에서 공화당이 오십삼 석이니까 오십일 석이면 가능한데 트럼프 대통령은 칠월 사일 이전에 서명을 하고 싶은데, 그럼 칠월 사일 이전이면 이제 돌아오는 주죠. 이제 돌아오는 이번 주인데 과연 기본적으로 칠월 사일 이전에 이 법안이 상원을 통과할 것인가? 만약에 이 법안이 상원을 통과한다면 하원을 다시 넘어가서 재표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고, 또 만약에 상원의 문턱을 넘지 못해버린다면 이 내용은 굉장히 압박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 트럼프, 머스크가 왜 갑자기 이렇게 에, 트럼프를 직격하고 나왔겠냐. 그리고 여론조사를 거론하고 국가부채를 거론하고 과거 산업에 지원금을 주면서 미래 산업을 피해를 주고 있다. 이렇게 에, 머스크가 이 직격을 하는 부분은 아마 나름대로의 에, 트럼프 대통령과의 일전을 불사하고 자기 나름대로는 어, 이번에는 어, 크게 한번 트럼프에게 일격을 가하겠다, 그런 내용으로 읽히고요. 하나는 미국의 공화당 의원들한테 상당 부분 감세 법안 통과를 시켜서는 안 된다는 무언의 압박감을 주고 있다. 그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어, 그 이재명 대통령이 차기 산자부 장관을 내정했죠. 그 산자부 장관 내정된 내용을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그 이 내용이 앞으로 이차전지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지금 그 내정된 그 산자부 장관이 김정관이죠. 육십팔 년생이고 서울대 경제학과 나왔고, 어, 이제 기획재정부 경제분석과장 했고 정책기획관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두산으로 넘어갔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사장이에요. 근데 이, 이 대목, 두산 에너빌리티 사장인데, 여기에서 이제 이 에너빌리티가 어떤 일을 하고 있냐. 이 에너빌리티 업황을 보세요. 에너지 솔루션, 해상 풍력, 가스터빈, 수소에너지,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엠에스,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 이런 그 내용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이에스에스는 이제 이차전지에서 에너지 저감 장치를 하고 있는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신재생 에너지 전문 기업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신임 산자부 장관은, 어, 경제도 알고 그 다음에 기업도 아는 두 가지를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수출 산업을 재도약시키겠다는 이제 포석이 좀 있고요. 에너지 산업 전환을 속도 있게 추진하고 이재명 정부의 탈탄소 정책을 적극 추진하겠다, 이제 그런 메시지로 읽힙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어, 매우 긍정적인 내용이 담겨 있다고 보고요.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현재 에너지 종합기업의 그 씨이오를 맡고 있다는 것, 또 양쪽을 다 경험을 해왔다는 것, 따라서 앞으로 이제 이 기후에너지부 장관이 신설된 이 기후에너지부 장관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정리하면, 어, 이 정책과 에너지 산업 현장 경험이 풍부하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이라고 봐야 되고요. 향후 탈탄소 정책이 적극 반영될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속도 있는 정책 추진을 주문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양쪽을 다 알고 있는 장관이라고 하면 속도 있는 정책 추진이 예상이 된다. 그렇게 봐야 되겠죠. 자, 이제 한 주간의 이차전지 기업들의 흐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소재 기업 둘, 포스코퓨처엠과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어, 먼저 이제 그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내용을 보시면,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난주에 이제 그 종가가 아, 십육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그 이제 일자별로 보게 되면, 어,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십칠만 원을 통과한 게, 네, 오월 이십팔일 날, 오월 이십팔일 날, 어, 십칠만 원을 통과하고 그로부터 이 한 달이 넘게 십칠만 원대 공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 보시면 십칠만 원을 오월 이십팔일 날 통과하고 이 장대 양봉으로, 그리고 한 달이 넘게 십칠만 원을 넘었다가 넘었다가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물론 이제, 어, 지난 금요일은 십육만 구천칠백 원으로 마감을 했는데, 그러면 이 박스, 이 한 달여의 이 박스를 보세요. 한 달여의 이 박스. 한 달여의 이 박스 흐름을 좀 보시면, 한 달여의 이 박스가 과거와 어떤 영향을 미쳤나. 같은 패턴의 박스가 이제 별로 없었다는 점, 이 보시면, 이 최근에 오월 이십팔일 이후에 이 박스가, 어, 같은 패턴이 거의 없었다는 점에서 우리가 이 부분은 눈여겨볼 부분이 있다. 그렇게 봐야 되고요. 어, 또 하나는 이제 여기에서, 어, 주봉 차트로 보더라도, 주봉 차트로 보더라도 지금 여기에서 이동평균선, 이제 일봉 이동평균선은, 어, 적어도 이제 이 매물대가 협대 등락이라고 하죠. 어, 여기 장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 어, 백이십일 선을 빼고, 백이십일 선을 빼고, 육십일 선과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굉장히 이 일봉 차원에서 밀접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장기 이평선을 향해서 움직이는 과정에 있고, 이 주봉 차원에서도 보게 되면은 이 장기 이평선을 이 역배열을 기본적으로 지금 계속 돌파하려는 그 시그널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는 저점 구간에서 터널을 지나가는 그런 과정으로 해석해야 되는 게 맞다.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이제 수급 동향을 보시면, 수급 동향을 보면 지금 이제 오월 이십팔일이죠. 오월 이십팔일 이후에 외국인이, 어, 매수보다는 매도가 훨 많죠. 그죠? 외국인 매도가 훨 많죠. 외국인 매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계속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에, 수급상으로 불일치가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그 십칠만 원의 공방, 최저점을 지지하면서 이렇게 십칠만 원의 공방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이 자체는, 어, 긍정적 시그너지로 보는 게 상당 부분 일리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보게 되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계속적으로 이 삼십만 원 돌파의 힘겨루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엘지 엔솔도 그 오월 이십삼일 날 이십육만 육천 원을 기록한 다음에 지금 삼십만 원을, 어, 지금 그 오월 달부터 유월 말 사이에 계속 사이에 두고 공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대봉을 내면서 두 번의 삼십만 원을 돌파했는데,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엘지 엔솔보다 삼성 에스디아이 시그널이 훨씬 더 지금 에너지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엘지 엔솔은 아직도, 어, 오일선과 그리고 이십일선은 기본적으로 협대 등락에서 밀접되어 있지만 육십일과 백이십일선은 굉장히 눌려 있습니다. 아직도. 따라서 엘지 엔솔은 여전히 눌려 있지만 이전, 이전 때, 이때 사월 달, 그리고 이월 달, 그리고 올 일월 달의 흐름에 비해서는 상당 부분 저점에서 정배열 흐름으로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시그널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흐름이 우리가 좀 눈여겨볼 부분이 있고요. 이 주봉 패턴에서도, 주봉 패턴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오 주 연속, 오 주 연속 계속 반등 시그널을 주면서 움직이고 있는 게 봐야 되기 때문에 칠월 달에, 칠월 달에 이 삼십만 원으로 올라서는 시점이 언제인가가 우리가 중요한 변곡 포인트가 될 것 같다. 이제 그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포스코 퓨처엠과 에스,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이 종목은 소재 기업 두 개인데 짧게 짧게 보겠습니다. 포스코 퓨처엠 보세요. 구만 오천오백 원 됐었죠. 그 다음에 최근에 유상증자 십육 일 날 있었죠. 아, 유상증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쭉 이제 우상향하고 있죠. 아마 포스코 퓨처엠에 대해서 이제 유상증자가 있었기 때문에 유상증자 저가 물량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고 있지만 그것은 기우일 가능성이 큽니다. 어, 삼성 에스디아이도 십사만 원 유상증자가 나온다라고 하면서 삼성 에스디아이 신주가 상장이 되면 주가가 폭락할 거다라고 했지만 그렇지 않고 저점을 높여가는 사이클이 나오고 있고, 이미 워낙 사전에 주가가 충분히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매도보다는 매수 비중이 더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일봉 사이클, 주봉 사이클 모두 저점을 탈포하고 지금 이렇게 지금 정배열로 가기 위한 과정 속에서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 지금도 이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은 이제 돌아오는 칠월 달에 어느 정도 돌파 흐름이 나오느냐, 그걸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소재 기업에서는 포스코 퓨처엠과 비슷해요. 팔만 천 원의 저점과 십만 원의 어느 정도 반등. 이 사이클로 보게 되면 기술적 지표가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이 다 비슷비슷한 사이클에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보면서 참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객 예탁금. 이번 주에 증시 이슈는 고객 예탁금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가, 이걸 봐야 되고요. 어, 지난주 후반으로 봐서는 짧은 조정이 예상이 되고 고객 예탁금 흐름에 따라서 굉장히 조정이 짧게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어, 칠월 팔일 날로 예정되어 있죠. 트럼프가 이제 관세를 유예했는데 이 관세가 이제 유예된 내용이 종료가 되면 또 어떻게 흘러가냐에 따라서 글로벌 무역시장이 굉장히 또 변수가 있는데, 트럼프 자체가 굉장히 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도박사처럼 그 정책을 펼치잖아요. 따라서 트럼프가 상당 부분 저는 생각보다는 유연한 정책을 갈 것이다. 왜냐하면 지금 경제와 무역에서 본인의 지지율이 굉장히 압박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충분하게 저는 유연한 정책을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데, 아무튼 이 관세 유예 종료 이후에 이 관세 정책이 어떻게 하는가, 이 부분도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시장 주도주의 교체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 하지만 이 증권주가 기본적으로 주도주라는 것은 불변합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은 어, 향후에 지수는 계속 우상향 가능성이 있습니다. 약간 눌림이 있더라도. 따라서 증권주의 주도주 가능성은 계속 높고, 따라서 증권주는 가급적이면 지수 연동형으로 삼천오백 이상에서 매매 전략을, 매도 전략을 세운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매도를 했다면 증권주 하나는 반드시 가져가는 게 좋고, 거기서 기본적으로 대장주는 미래에셋 증권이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하반기 증시에 주도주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데, 항상 여러분들이 너무 기존의 주도주, 조선, 방산, 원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글쎄요, 저 어쩌면 그 산자부 장관이 신임 두산 에너빌리티 사장이 선임이 됐기 때문에 어, 원전주가 잠깐 반짝 뜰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주도주의 변화가 나타날 시기이고, 항상 주도주는 돌고 돈다. 따라서 가장 나쁠 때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두운 이 증시 격언은 틀린 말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이미 상단 정체 현상을 보이고 있는 조선과 방산, 원전보다도 이 종목군들은 이제 올라갈수록 더 힘이 들거든요. 하지만 어, 이 상승 중반대에 와 있는 증권주라든지, 그 다음에 굉장히 하방 지지를 보이고 있는 이차전지의 셀 대장주 등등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고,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제가 계속 여러분들과 앞으로 시장 주도주와 이차전지의 방향성, 그리고 시장의 이슈를 계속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시면 다음번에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어, 제가 일만의 구독자를 음, 이른 시간에 돌파하게 되면 어, 좀 더 방송에 자주 여러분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